이렇게 그었는데 얘네 둘이가 직각이니까 당연히 얘네도 수직일 거야.
네.
그지?
네.
그러면 사십오 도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요게 몇이 되고? 루트 삼이죠?
네.
그럼 요건 뭐가 돼요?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루트 육이지.
네.
그 다음에 M하고 N을 잇게 되면 얘도 수직이지. 입체다.
네.
저기 날 봐야 되는데. M하고 N을 보면 얘는 앞으로 튀어나온 거야.
네.
각각의 면에서 앞으로.
네.
그럼 얘가 일이고 얘가 루트 삼이니까 요 길이는 몇이 돼요? 이가 되죠.
네. 이.
그죠?
네.
그러면 엠피엔을 이렇게 그리면 이 길이가 이고 이 길이가 루트 육이고 요것도 이인데 물어본 건 M하고 N이 이루는 각의 크기니까 이거지.
네.
이거의 코사인 세타 물어보는 거지.
네.
맞아요? 그럼 코사인 법칙이네?
그렇죠.
근데 코사인 법칙 안 할래요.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네요.
네.
그죠? 그럼 반띵하면 이거 몇이야? 이분의 루트 육일 거 아니야?
네. 이분의 루트.
그럼 코사인 세타는 뭐분의 뭐지? 이분의 이분의 루트 육이니?
네.
그래서 몇 분의 몇이죠?
사 루트.
돼?
네.
되냐고?
네.
괜찮아요? 너무 쉽나요? 좀 그래요? 아니야? 아, 뻥치네 쉬우면서. 그 다음에 자, 문제는 이제 잘려도 되고 다 적혀 있으니까 여기에. 그림과 같이 평면 알파 밖에 한 점 P에서 평면 알파에 내린 수선의 발을 O라고 하고 O에서 평면 알파의 선분 에이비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자. 그때 에이피가 십이고 에이에이치가 육이고 오피가 사 루트 삼일 때 피에이치오의 크기를 세타로 할 때 코사인 세타를 구하래. 자, 지금 여기에 직각이 표현이 안 된 곳이 하나 있는데 직각 표시가 안 된 곳이 하나 있거든. 어디죠? 말을 해, 말을.
저.
어?
저
아, 저기 어디?
A H P
뭐요? 네, 거기 H, 네, 거기
P.
H A
A H P H A H 네, 거기요, 거기.
그치. 피에이치에이도 수직이지? 맞죠?
네, 거기.
거기야, 거기.
네, 거기가 거기였어요.
그러면 요 길이 몇이냐?
팔
팔이지?
네, 네, 팔.
맞아? 육, 팔, 십. 그럼 요 길이도 구할 수 있지?
사.
사. 오, 빠른데요? 이거 코사인 세타는 몇이에요? 됐어? 되죠?
네,
이주야, 되고 있어?
네. 네.
진짜 되고 있지?
네.
어? 답지를 왜 보는 거야, 지금? 다음 팔 번. 얘도 역시 정육면체야. 정육면체, 정육면체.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일인 정육면체의 점 D에서, 점 D에서 선분 이지에 내린 수선의 발을 O라고 할 때 디오의 길이를 구하래. 자, 이 문제가 상당히 잘 나와요. 그러면 여기서 내가 보조선을 하나 그을 건데요. 이게 정육면체라. 정육면체야, 정육면체.
네,
그래서 보조선을 뭐를 그을 거냐면 이거를 그을 거거든.
네, 네,
예? 그럼 여기가 수직이 맞아요, 안 맞아요?
맞,
정육면체라서 수직이 맞아.
네, 네,
예? 그 다음에 O는 이지의 중점인 거니까, 그지?
네,
한 모서리의 길이가 일이라 그랬으니까 얘는 일이면 또 얘도 일이면 요건 몇이지? 이분의 루트 이가 되지. 일 대 일 대 루트 이의 절반이니까.
네,
그럼 요것도 당연히 이분의 루트 이가 되겠죠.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.
네, 네,
그럼 이 길이 구할 수 있어, 없어?
있어요.
x제곱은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삼에서 x는 이분의 루트 육. 인정?
네, 이분의 루트.
태영씨 되나요? 됩니까? 자, 좋습니다. 일단 기출문제 맛보기를 먼저 해봐. 그러니까 구 번부터 십구 번까지 먼저 하고 그거를 먼저 채점을 받고 하는데, 그치, 답이 있으니까 안 되겠지. 너 내가 답 없는 걸로 카피해줄게. 지금부터 해봐.